안녕하세요. 잘살아보세무사 김도연 세무사입니다. 거의 두 달 반 정도 제가 영상 업로드를 하지 못했습니다. 어, 그동안 너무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어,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는데요. 뭐 가장 큰 이유는 제가 게을러서겠죠. <laughs> 뭐 강의도 그동안 뭐 부산은행 뭐 피비 팀장님들 대상으로 강의도 좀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또 상반기다 보니까 그 지금도 오월 달입니다. 오월 달이니까 지금 종합소득세 때문에 한창 바쁠 시기가 어, 영상을 사실 찍어서 올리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근데 뭐 저희가 마지막 영상이 아마 법인세 신고 전이라서 이제 삼월 달이 딱 되고 나니까 너무나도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법인 조정이 끝나고 나서 이제 아 이제 우리 영상, 우리 또 유튜브를 다시 시작을 해서 영상을 올려야 되겠다라고 이제 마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어 사실 내상을 <laughs> 좀 많이 입었어요. 그 법인 조정료를 이제 저희가 이제 받는 과정에서 어 너무나도 이제 막 힘들더라고요, 마음이. 그래서 뭐 유튜브를 찾아봐서 찾아보는데 많은 세무사님들이 똑같이 저랑 겪고 있는 아픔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가 용역을 이만큼 제공을 해야 한 대가를 요구를 하는데, 우리 대표님들도 당연히 이해를 하죠. 대표님들은 당연히 비용을 절감을 하고 싶으니까. 근데 그런 과정에서 좀 많은 내상을 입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과연 세무사라는 직업이 뭔가, 이런 뭐 원초적인 질문까지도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과연 뭐 유튜브를 하는 것도 뭐 의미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영상 업로드를 사기 하기가 <laughs> 싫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실 매너리즘 뭐 이런 게 빠져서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좀 시간이 또 좀 지나고 나니까 뭐 이거는 당연히 뭐 남의 돈 벌어서 먹기가, 먹고 살기가 쉽겠습니까? 그럼 다 누구든지 다 했겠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나니까 아, 내가 그동안 잘못 생각을 해왔구나 라는 생각으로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저도 잘살아보세무사 김도연 이 채널을 다시 한번 이제 활성화를 시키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그 시청해 주시고요. 어, 진짜 열심히 다시 해볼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뭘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요즘에 이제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 도로에서 연두색 번호판 관련해서 이제 뭐 법인차 그 차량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어, 사실 이게 도입된 이유가 이제 법인 차량에 대한 사적 사용을 좀 막고자 하는 정부의 그런 정책의 한, 하나로서 이렇게 도입된 건데, 이거에 대한 제가 이제 세무사로서의 생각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게 전혀 의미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전혀 효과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사실은 우리나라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외제차가 법인차라는 사실을 다 알고 있잖아요. 그 법인차라는 걸 이제 보여주기 위한 번호판, 그러니까 번호, 그러니까 보여주기 위해 번호판을 연두색으로 바꾼 건데, 이게 과연 그 사적 사용을 막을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 주변에 이제 법인을 운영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제 그 당시 때 이제 차량을 뭐 이제 사시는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야, 이거 가지고 뭐 놀이동산을 가면 신고당한다더라, 뭐 이런 얘기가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적으로 사용하면 신고당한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 우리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볼게요. 만약에 번호판이 연두색 차량이 지나갔어요. 번호, 법인, 법인 차가 어떤 생각을 가지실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냥 번호, 법인 차구나, 이러고 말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정확한 법인세법 시행령은 뭐냐면, 만약에 이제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한 그 연두색 번호판을 그 장착을 하지 않은 번호, 그러니까 법인차는 그 세법상 뭐 유지, 보수, 비, 뭐 유지, 보수, 뭐 그 기름값 같은 거 다 비용으로 인정 처리를 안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감가상각비까지도. 근데 그 번호판을 이제 부착을 하면 이제 세법상으로 그 비용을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건데, 이게 좀 더 들어가 보면 이제 업무용 운행일지라는 걸 씁니다. 업무용 운행일지라는 거 써서 이 번호판이, 그러니까 이 번호판을 다른 이 법인차가 어, 사적으로 사용돼 있는지 부분, 그러니까 사적으로 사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부분에 대한 운행일지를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업무용으로 쓰게 된 비율을 이제 비율만큼 이제 비용을 인정을 하게, 하게, 그러니까 비용을 인정해주게 되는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지나가다가 뭐 술집 앞에 혹은 뭐 놀이공원, 뭐 이제 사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쓸만한 공간에 번호판이 연두색인 법인 차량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 신고하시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신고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국세청한테 전화하겠죠. 아, 이 사람 이거 이 차량 있는데 조회 좀 해주시고요. 이거 사적 사용인 것 같습니다. 비용 인정해주지 마세요. 라고 하면 과연 국세청에서 그걸 다 신고를 받아들여서 그 법인차가 가지고 있는 그 운행일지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매년 우리가 이제 법인세 신고를 할 때 운행일지를 제출을 하게 되는데, 그 운행일지 중에서 아, 여기는 왜 이 사람이 사적 사용을 했는데 왜 백 퍼센트가 됐지? 이렇게 한 건 한 건 다 볼 수 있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요, 그 일 년에 한 번씩 제출하는 운행 기록 자체도 제대로 작성하는 법인 없을 겁니다. 이게 과연 사적으로 사용한, 어, 신고했어. 이게 과연 반영이 될까요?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게 신고를 들어간다 하더라도요, 지금 현재 국세 행정상으로는 이런 것들을 다 일일이 적용시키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효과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번호판, 연두색 번호판이 또 하나의 권위를 상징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때는 이제 감춰왔던 거죠. 감춰왔던 건데 이제 그게 드러남으로써, 와, 저기는 정말 좋은 차를 끌고 다니는 법인이구나. 아, 정말 돈 많은 법인이구나. 라고 또 다른 권위를 만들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번호, 연두색 번호판은 사실 그렇게 큰 효과도 없을 거고, 세법상 비용으로 인정되는 부분도 과거랑은 별로 차이가 나지 않을 거다. 그리고 신고를 해봤자 이거는 절대로 반영되기 어려울 것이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어떻게 그 법인 연두색 번호판에 관해서 우리가 세무사의 입장으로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잘 살아보세무사 김도연 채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은 뭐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촬영을 할 생각입니다. 과거에는 뭐 이제 뭐 세무사를 준비하고 계시는 수험생 여러분들, 그리고 뭐 직장인, 유부녀, 유부남들, 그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 대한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제는 세무사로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말, 음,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세무사들은 할 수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정말 내 아들이 세무사인 그런 관점, 내 친구가 세무사라면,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세무사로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드려드릴까 합니다. 뭐 그게 뭐 세무사 시험 관련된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정말 세법과 관련된 이야기일 수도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